안녕하세요. 지니리뷰의 지니입니다. 오늘은 아이패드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이패드를 구매하려고 알아보다가 종류가 다양해서 어떤 것을 구매해야 좋을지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아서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만들게 되었어요. 오늘 비교할 아이패드는 아이패드 구 세대, 십 세대, 그리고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 아이패드 미니 육 세대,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 사 세대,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인치 육 세대입니다. 그럼 아이패드 구 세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컬러를 살펴보면 실버와 space gray 두 가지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십 점 이 인치 레티나 디스플레이를 탑재하였고 터치 아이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이 십삼 바이오닉 칩을 탑재하였고 애플 펜슬 일 세대와 호환이 되고 있습니다. 스마트 키보드 및 블루투스 키보드와 호환도 됩니다. 라이트닝 커넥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아이패드 십 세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컬러는 실버, 블루, 핑크, 옐로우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십 점 구 인치의 Liquid Retina 디스플레이를 탑재하였고 터치 아이디를 사용합니다. 에이 십사 바이오닉 칩을 탑재하였습니다. 유에스비-C 애플 펜슬 어댑터를 사용해 애플 펜슬 일 세대와 호환이 됩니다. 또한 매직 키보드 폴리오와 호환이 되고 유에스비-C 커넥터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아이패드 구 세대와 십 세대에는 laminating이 없습니다. Laminating이란 일반적으로 디스플레이에서 전면 터치 digitizer 유리와 후면의 엘시디 패널을 틈새 없이 접착해 놓는 기술을 말하며 펜슬 사용 시에 차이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아이패드 미니 육 세대입니다. 컬러는 퍼플, 핑크, starlight, space gray가 있습니다. 팔 점 삼 인치 Liquid Retina 디스플레이를 탑재하였습니다. 터치 아이디를 사용하고 에이 십오 바이오닉 칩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애플 펜슬 이 세대와 호환이 됩니다. 그리고 유에스비-C 커넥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는 space gray, starlight, 핑크, purple, blue 컬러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십 점 구 인치의 Liquid Retina 디스플레이를 탑재하였고 터치 아이디를 사용하고 애플의 엠 원 칩을 사용하였습니다. 참고로 용량을 살펴보면 백이십팔 기가는 출시되지 않았고 육십사 기가와 이백오십육 기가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애플 펜슬 이 세대와 호환이 됩니다. 매직 키보드, 스마트 키보드 폴리오 및 블루투스 키보드와 호환이 되고 유에스비-C 커넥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 사 세대는 실버와 space gray 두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십일 인치 Liquid Retina 디스플레이를 탑재하였습니다. 그리고 Face 아이디를 사용하고 있고 애플 엠 투 칩을 사용하였습니다. 애플 펜슬 이 세대와 호환이 됩니다. 매직 키보드, 스마트 키보드 폴리오 및 블루투스 키보드와 호환이 됩니다. 썬더볼트와 유에스비 포를 지원하는 유에스비-C 커넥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인치 육 세대에 대해 알아봅시다. 컬러는 실버와 스페이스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십이 점 구 인치의 Liquid Retina 엑스디알 디스플레이를 탑재하였고 Face 아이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애플의 엠 투 칩을 탑재하였고 애플 펜슬 이 세대와 호환이 됩니다. 매직 키보드, 스마트 키보드 폴리오 및 블루투스 키보드와 호환이 됩니다. 썬더볼트와 유에스비 포를 지원하는 유에스비-C 커넥터를 지원합니다. 그렇다면 가격은 어떻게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패드 구 세대 육십사 기가 와이파이용 사십구만 구천 원, 아이패드 십 세대 육십사 기가 와이파이용 육십칠만 구천 원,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 육십사 기가 와이파이용 구십이만 구천 원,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 이백오십육 기가 와이파이용 백십육만 구천 원, 아이패드 미니 육 세대 육십사 기가 와이파이용 칠십육만 구천 원, 아이패드 미니 육 세대 이백오십육 기가 와이파이용 백만 구천 원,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 사 세대 백이십팔 기가 와이파이용 백이십사만 구천 원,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인치 육 세대 백이십팔 기가 와이파이용 백칠십이만 구천 원. 용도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는 아이패드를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아이패드 구 세대는 가격이 저렴하고 기존의 아이패드와 같은 모습을 하고 있어서 주머니 사정이 좋지 않은 학생들이나 처음으로 아이패드를 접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할 것으로 보입니다. 간단하게 문서 작업을 하거나 웹서핑을 하거나 영상을 시청하는 용도로 좋습니다. 그리고 홈버튼이 있는 버전이라서 호불호가 갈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홈버튼을 선호하지 않는다면 아이패드 십 세대도 고려해 볼 만한데요. 그렇지만 기존의 아이패드 구 세대와 비교해 봤을 때 가격이 이십만 원가량 차이가 나기 때문에 조금 고민이 되실 것 같은데요. 홈버튼 없는 아이패드를 선호하는데 저렴한 것을 찾고 있다고 하신다면 추천해드리는 아이패드입니다. 기본적으로 웹서핑이나 문서 작업은 물론이고 영상 시청까지 무리 없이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를 살펴보면 엠 원 칩을 사용했다는 점이 주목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기존에는 프로에만 사용했던 것이라서 확실히 성능이 더욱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아이패드는 조금 성능이 아쉽고 프로 라인까지 사기에는 부담스럽다고 한다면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휴대성에 주목한다고 하면 아이패드 미니 육 세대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존 다른 아이패드와 달리 크기가 작아서 휴대성이 정말 좋습니다. 노트북이 있는데 서브로 필기용으로 학생들이 사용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와 십이 점 구 인치를 살펴보면 다른 아이패드와 달리 고급형이라고 할 만큼 성능이 뛰어나고 좋습니다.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금액이 백이십만 원이 넘기 때문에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패드를 사용하는데 수익 창출을 목적으로 한다면 적합한 아이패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금적으로 여유가 있다고 하시면 아이패드 프로 라인을 추천드리고 가격대와 용도에 따라 골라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아이패드에 대해 비교해보고 어떻게 구매하면 좋은지 알려드렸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